호텔 르완다 실제 주인공 석방. 테러 연루 혐의 이십오 년형 복역 중. 요하네스버그. 연합뉴스. 유현민 특파원. 테러 혐의로 이십오 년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인 영화 호텔 르완다의 실제 주인공 폴 루세사바기나가 이십오일 석방된다고 르완다 정부 소식통을 인용해 로이터 통신이 이십사일 보도했다. 정부 소식통은 루세사바기나가 카타르 도하를 거쳐 미국으로 갈 예정이라며 그가 폴 카가메 대통령에게 사면을 요청하는 편지를 쓴 뒤 석방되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루세사바기나는 작년 시월 십사일에 보낸 이 서한에서 사면받고 풀려난다면 남은 인생을 미국에서 조용히 반성하며 보내겠다고 썼다고 로이터는 전했다. 르완다 정부 대변인도 루세사바기나가 대통령 명령으로 감형받았다고 확인했다. 루세사바기나의 가족들은 에이에프피 통신에 보낸 성명에서 폴의 석방 소식을 듣고 기쁘다며 빨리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전했다. 루세사바기나는 카가메 정권에 반대하는 조직의 테러 활동에 연루된 혐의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 르완다 법정에서 징역 이십오 년을 선고받고 복역 중이었다. 카가메 대통령의 반기를 든 르완다 민주변혁운동의 무장 조직인 국민해방전선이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에 저지른 테러에 가담했다는 혐의였다. 천구백구십육 년 벨기에로 망명해 추후 미국 영주권자가 된 그는 당시 엠알씨디 활동은 인정하면서도 에프엘엔의 테러에는 동참하지 않았다며 혐의를 부인했고 재판 출석도 거부했다. 그러나 재판부는 두 단체가 서로 구분되지 않는다면서 엠알씨디 에프엔엘이라는 명칭을 썼고 루세사바기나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이후 미국 정부는 그가 공정한 재판을 받지 못하고 불법 구금됐다고 주장했다. 작년 팔월 르완다를 방문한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은 카가메 대통령을 예방한 자리에서 루세사바기나의 불법 구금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명하기도 했다. 루세사바기나의 석방으로 르완다와 미국 간 긴장이 다소 완화할 것으로 로이터는 전망했다. 미국은 르완다의 이웃나라 콩고 민주공화국에서 활동하는 투치족 반군 엠이십삼에 대한 지원을 중단하라고 요구해왔으나 르완다는 이를 줄곧 부인했다. 한편 에프엔엘 대변인 산카라로 알려진 칼릭스트 은사비마나를 비롯한 일부 동료 수감자들도 루세사바기나와 함께 석방된다고 이 소식통은 전했다. 루세사바기나는 르완다에서 투치족에 대한 후투족의 무차별 학살이 벌어진 천구백구십사 년 당시 수도 키갈리에 있는 밀 콜린스 호텔의 지배인이었다. 이 호텔은 후투족 군사 조직인 인테라함의 민병대를 피한 천이백육십팔 명의 후투족과 투치족 난민을 수용했고 호텔에 체류하던 난민들은 죽거나 다치지 않았다. 테리 조지 감독의 이천사 년 영화 호텔 르완다에서는 루세사바기나가 난민을 보호한 영웅으로 묘사됐다. 이후 명성을 얻은 루세사바기나는 투치족 반군 지도자 출신의 카가메 대통령이 인권을 유린한다고 강력히 비판했다. 이메일 주소. 제보는 카톡 악제보.